1879골프에서 벙커샷 전용 유틸리티인 고구마 벙커 탈출, 이른바 고벙탈을 출시했습니다. 오락79 리뷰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락79 미디어에서 새롭게 출범한 오락79 신문이 10월 1일 창간했습니다. 와인과 골프, 헬스, culture, 비즈니스 5개 분야의 소식을 제공하게 됩니다. 최고의 와인 전문가를 꿈꾸는 이들이 모이는 곳, 강남와인스쿨 이동현 원장님의 인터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락79 리뷰의 이프로입니다. 여러분, 골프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골프가 인기 있는 스포츠로 각광받는 만큼 많은 분들이 라운딩 중 곤란을 겪을 때가 바로 벙커에 공이 빠질 때라고 합니다. 골프를 많이 쳐봤다는 이들조차도 힘겨워하는 벙커 탈출. 남들이 가르쳐준 대로 시도해봐도 잘 되지 않아 포기하셨던 골퍼라면 주목해주세요. 최근 여성은 물론 초보자들도 쉽게 벙커 탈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신제품이 출시되었는데요. 과연 어떻게 벙커 탈출이 쉬워졌는지 과학적인 원리부터 프로골퍼들의 의견까지 오락79 리뷰에서 만나봤습니다. 1879 골프에서 새로 출시한 1879 고벙탈 55도 제품은 벙커 탈출에 중점을 둔 기술이 도입되어 벙커 유틸리티로도 불립니다. 벙커 탈출에 고민이 많은 골퍼들이 힘들이지 않고 쉽게 벙커 탈출을 할 수 있도록 웨지와 유틸리티의 장점을 모아 접목시킨 것은 물론 유틸리티의 비거리와 정확성을 확보해 퍼포먼스를 동시에 갖게 만든 신개념 클럽입니다.
벙커 유틸리티 채, 샌드웨지와 유틸리티 채의 장점들을 모아서 만든 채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채를 쳐봤는데 벙커 탈출에 굉장히 용이했습니다. 아마도 벙커 탈출에 어려움을 느끼신 분들이 치신다면 아주 쉽게 벙커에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성이나 시니어 골퍼들의 경우 힘이 없어 벙커 탈출을 어려워한다는 점에 착안 1879 고벙탈 55도는 모래에 깊이 박히지 않으면서 타볼이 되지 않도록 헤드에 라운딩을 주어 정확하면서도 가볍게 벙커 탈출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여기 55도라고 돼 있지만 굉장히 편안하게 이렇게 곡선이 이루어져 있어요. 여기 또한 이 바운스가 이렇게 넓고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벙커에서 쉽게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무게는 가벼운데 클럽의 헤드의 무게가 있다 보니까 편안하게 올렸다가 무게감으로 그냥 벙커에서 치시거나 러프에서 풀이 긴 데서 굉장히 유리하실 거예요.
제작사는 이번 신제품을 통해 초보자들이 골프를 배우다 어려워하는 벙커 탈출에서 보다 능숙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전략을 구사할 수 있는 도우미 역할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50도, 55도, 60도 세 종류가 있고 칼라가 고구마 칼라고 이 그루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치게 되면은 100% 방가에서 탈출합니다. 어떻게 하냐? 이 어프로치 하듯이 수평으로 좀만 올려서 공 뒤 모래만 툭 그냥 대기만 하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개발은 여성을 위해서 개발했습니다. 여성은 빵카를 피해서 저 빵카만 들어가면 엄마 어떡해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방지하는 거죠.
카르페디엄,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는 말처럼 즐기려고 시작한 골프에서 아직도 벙커에 빠진 애꿎은 공만 탓하시나요? 새로 출시된 1879 고벙탈 55를 통해 벙커 탈출은 물론 한 단계 발전하는 골퍼로 성장해 보시기를 오락79 리뷰에서 추천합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